안녕하세요, 혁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XM 되겠습니다. 자, XM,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한번 줬었는데요. 자, 장중국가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무려 27%까지 올라갔었다. 사실상 거의 상한가와 다름없는 이러한 상승 보여줬는데, 자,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자, Y, 다름 아닌 AI, AI 관련 테마로 같이 올랐다는 거죠. AI가 화두화되고 앞으로 더욱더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데 있어서 데이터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XM이 그러한 AI 관련된 데이터들. 데이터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주요 제품으로 좀 판매하는 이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슈 삼아가지고 AI 관련된 뉴스 나오자마자 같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준 건데 오늘 차트적인 위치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거기에 거래금까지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차트적인 이유 그리고 재료 그리고 수급까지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자, 바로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자꼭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고 봐야 내가 조금 더 영상 제가 하는 말좀더 자세하게 들리고 하나하나 얻어갈 것더 많으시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XM 우선 왜 올랐는지 먼저 한번 간단히 보신다면 자 8월달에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XM 370조 생성형 AI 세계 최초 AI 핵심 기술 클러스터 RD BMS 개발 성공했다라는 거거든요. 즉 XM이 AI 기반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사업을 수주한 이력이 있어요. 지금 최 g p t 등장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죠. MS 같은 경우도 지금 12조 투자했는데 지금 성장세가 지금 미쳤습니다. 그죠? 그 와중에 그런 어마어마한 빅데이터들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우리 엑셈 같은 경우, 그런 데이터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주요 제품으로 판매한 이력이 있다는 거죠. AI 관련해서 더욱더 많은 정보 처리가 필요할 테고, 그러한 정보를 손쉽게 관리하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으니까, 엑셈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호재가 될수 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 AI와 함께 같이 성장할 수 밖에 없는 호재를 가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위치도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자, 밑에, 자, 최근까지 밑으로 쭉 하락세였어요. 하락세였고, 밑에, 밑에 저점을 잘 유지시켜주면서 하단 박스권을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었거든요. 장기동평균선 밑에서 계속해서 위아래 놀고 있었다. 그죠? 그러던 와중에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다가온 만큼 강력한 저항대가 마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하단 박스권을 갭으로 높이 띄운 다음부터 장기동평균선을 장대항봉으로 제대로 뚫었다. 종가상 이목균형표를 한 방에 뚫었다는 거죠. 심지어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들어왔다. 자, 차트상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한 방에 잡아먹을 수 밖에 없는 그러한 이슈와 거래대금. 제대로 붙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수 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조금 큰 틀에서 보시자면, 주봉상 어떻습니까? 주봉상도 보시면, 요런 쌍바닥, 요런 쌍바닥 자리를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자, 큰 틀에서 역회된 숄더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러한 구간들을 강력한 거래대금과 함께 올라와줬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모멘텀 상승 더 이어질 수 밖에 없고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신다면, 다시 한번, 1 4년 8월 달에 이은, 이러한 거래대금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지속적으로 갱신해준다면 이러한 박스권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 이런 전구점까지도 쭉쭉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 얻을 수 있겠는데요. 자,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안 돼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폭등, 황금주, 딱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잘 알고 계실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에 일어날 수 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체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쯤에선 이렇게 소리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량 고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시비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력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우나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것 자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에 1500억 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닷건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회 이상 2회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이 종목 꼭 받아가셔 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 7670 5491, 010 7670 5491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 7670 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더욱더 환상적이죠? 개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렸어요. 즉, 개인을 이용한 세력이 기본 매수 주체다라고 보여지는데 중요한 거. 자, 기관 쪽에서 들어왔다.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세력 테마주 중에서 기관 수급이 들어온 세력 테마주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왜? 보통 개인 창구 외인 창고 이용해가지고 이창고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이미 꽉 잡고 있는 창구예요. 그런데 기간 이용한 창구는 흔치 않다. 즉 추가적인 매수세 동향. 시황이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건데, 그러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런데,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타 보임 쪽에서는 28만주 어마어마하게 던졌어요. 자, 즉, 이런 것들을 보고 또 악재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가 굉장히 간만에 올라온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점에서 저게큰 물량 한번 나가게 되면, 추가적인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추가 동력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매도한다고 반드시 안 좋은 것이 아니고, 오히려 가벼워진다. 라는 측면도 같이 있다는 것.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오히려 가지게 됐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작정 지금부터 오를 거니까 사야 되냐? 그건 절대 아니란 말이죠. 절대로 이대로 여기서 그냥 쭉쭉쭉쭉 미친 듯이 안 올릴 겁니다. 왜? 왜새력들이 본인 돈 들여가지고 개미들 좋은 일 시키겠어요, 그죠? 위아래로 엄청 흔들면서 갭으로 띄운 다음에 내려 깔고 다시 한번 여기서 올리는 척하다 밑으로 내려 깔고 계속해서 계속 흔들면서 털어 먹으면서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철저하게 눌릴 때잘 눌릴 때를 접근하셔야 되는데. 그런 눌림목 구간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와 굉장히 가깝다면 좋겠죠 제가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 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 수상자 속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